자, 두 실수 xy가 로그 2에 x 플러스 루트 2y 플러스 로그 2에 x 마이너스 루트 2y 얘가 2를 만족할 때 절대값 x 마이너스 절대값 y의 최소값. 자, 찾아보자. <clears throat> 일단 얘의 최소값을 찾으라고 하는데 로그니까 우리는 항상 잊지 말아야 되는 게 진수의 범위. 2는 0보다 커야 돼. 2는 0보다 커야 돼. 이런 거 뭐 잊지 말고 일단 표시하고 지나가자. 그 다음 그럼 2를 일단 좀 정리를 해보면요. 로그 2에 얘랑 얘를 곱한 거니까 x제곱 로그 2의 x제곱 마이너스 2y의 제곱 얘가 얼마? 로그 2의 2니까 로그 2의 4잖아. 얘가 4, 로그 2의 4다. 됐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y의 제곱이 4다. 여기까지는 나오네. 자, 근데 나한테 절대값 x 마이너스 절대값 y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야, 우리 고맙게 어차피 x의 제곱이랑 절대값 x의 제곱은 같나 안 같나? 같죠? 그럼 내가 어차피 절대값에 대해서 궁금한 거니까 얘를 절대값 x의 제곱 마이너스 2 절대값 y의 제곱은 4다 라고 바꿔도 아무 상관없잖아. 제곱이니까 가능한 거야. 여기에서 얘를 그냥 이게 복잡해서 니를 그냥 알파, 니를 그냥 베타라고 놔두고 볼게. 됐어? 그럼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인 거야. 그럼 알파 제곱 마이너스 2베타의 제곱이 4인 거야. 근데 나한테 뭐 구하랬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최소를 구하라고 했어. 맞죠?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최소를 구해야 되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t다 라고 놓고 일단 시작할게. 그럼 나는 결국 뭐의 값을 구하는 거야? t의 최소를 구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럼 t의 최소를 구해야 되니까 지금 얘가 문자가 두 개니까 결국 문자를 하나로 어떻게 좀 통일을 해보자. 난 t의 최소를 구해야 돼. 여긴 지금 얘가 2가 있으니까 알파로 바꾸는 게 낫겠네. 알파는 t 플러스 베타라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얘는 t 플러스 베타의 완전 제곱에 마이너스 2베타의 제곱은 4네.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2베타의 제곱 넘기면 베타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t의 베타에다가 플러스 t의 제곱 넘어가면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4는 0. 일단 이렇게 베타에 대해서 정리가 돼. 그럼 나는 지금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일단 최소값을 구하는 거거든. 그럼 이렇게 내가 알파를 없앴어. 왜? 베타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좀 풀려고. 그럼 지금 베타에 대해서 2차, 베타에 대해서 1차, 베타에 대한 상수항은 0이 된 거야. 그럼 지금 일단 알파 베타의 최소값 구하려면 이 베타에서 실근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이 아이에서 뭐? 실근이 존재해야 되니까 얘 판별식 d가 4분의 d가 일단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왜? 어차피
I want visitors to take photos of themselves there.
아, 이거 땡긴다고? 자, 그래서 얘는 자, b-의 제곱 베타니까 4t의 제곱.
Too. I hope all my students visit my booth.
뭔 4t야? t의 제곱이지. B-의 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t의 제곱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이 t의 제곱이 4보다 크거나 같아서 t의 제곱이 2보다 크거나 같다. 즉 t는 루트 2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t는 마이너스 루트 2보다 작거나 같다. 뭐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나 지금 t의 최소값을 구해야 되는 거거든. 그럼 얘인지 얘인지. 근데 딱 봐도 답은 뭐 얘겠네. 네가 되면 최소값은 안 되잖아. 근데 왜 얘일까를 또 고민해보면 아까 쌤이 진수 조건 써야 된댔지? 지금 x가 x 플러스 루트 2y가 0보다 크다는 얘기는 x는 루트 2y보다 크고 x는 마이너스. 여기서도 x는 루트 2y보다 크다. 즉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y보다 크다야. 맞죠? 근데 나는 지금 절대값 x 마이너스 절대값 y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 부호 아무 상관없고 x는 루트 y에다 루트 2를 곱한 거래. 그다음 뭐 마이너스라도 마찬가지잖아. 절대값이니까 어차피 부호 안 궁금하다고. 그럼 x는 루트 y에다 루트 2를 곱한 거면 절대값은 절대값 x가 크나 절대값 y가 크나? 당연히 절대값 x가 크겠지. 루트 2는 1보다 큰 수잖아.
If you email me the
루트 2는 1보다 크잖아.
then I'll give you the details by the end of the
루트 2는 1보다 크잖아. 어떤 y라는 수에다 1보다 큰 수를 곱하면 더 큰 수가 되는 거니까 부호 상관없다고. 그럼 결국 절대값 x 마이너스 절대값 y는 당연히 뭐 해야 돼? 양수여야 돼. 얘가 얘보다 크니까. 그럼 이런 애 된다 안 된다? 아까 우리 얘가 얘를 t라고 놓고 풀었잖아. 그럼 t는 음수일 수 없다고요. 얘는 음수일 수 없고 그럼 얘는 달라. 그래서 t는 루트 2보다 크거나 같죠? 그래서 t의 최소값은 당연히 얼마인 거야? 루트 2가 되는 거야. 이해돼?